안녕하세요. 세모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이 피아노를 한번 접어볼게요. 진짜 피아노처럼 생겼죠? 여기 저는 원반도 이렇게 그려놨어요. 여러분은 꼭 안 그려도 되지만 그려서 더 멋지게 되고 싶으면 한번 그려보세요. 저는 일단 이렇게 빨간색으로, 빨간색 색종이로 접을 거예요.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먼저 그 다음에 이렇게 반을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펴서 도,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이게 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근데 모양이 다르죠? 곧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서 주세요. 그 다음에 펴서 펴서 여기를 이렇게 선대로 이렇게 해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세요. 이러면 이제 여기 이 모양이 똑같아졌죠? 피아노를 두 개를 붙여서 피아노 두 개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접어주세요. 이러면 여기 피아노가 완성됐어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 예쁜 피아노가 완성됐어요. 음, 구, 너무 재미있었으면 구, 구독하기와 추천 모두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만나요. 안녕!